자, 그 다음 보자. Capuchins, New World monkey래요, 얘가. 그러니까 뭐, New World 그러면은 저기 호주라든가 미국을 뜻하는 거잖아. 그지? 예, 그 원숭이래. 하여튼 얘는. That live in large social group. 그래서 커다란 사회적 그룹 속으로 속에서 살아가는 얘네야. 자, 얘네는 well in captivity. 포획 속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붙잡아가지고 가둬놓은 거야. 자, 에서는 will trade with people. 사람들과 거래를 할 것이다. 하루 종일. Especially if food is involved. 특히나 음식이 관련되어 있다면. 먹고 살려면 뭐라도 해야지. 자, I give you this rock. 나는 너에게 이 돌을 준다. 사형식이죠. And you give me a treat to eat. 그리고 너는 나에게 treat to eat 하면은 먹을 것이라고 해석하면 돼. 먹을 것을 준다. 자, if you put two monkeys in cage, 네가 두 마리의 원숭이를 놓는다면, 우리의 next to each other, 서로 옆에 우리에다가 두 마리 원숭이를 넣고 and offer them both, 그리고 그들 둘 다에게, 이것도 사형식이에요. 자, slice of cucumber, 오이 조각들을 제공하면, 자, for the rock, 돌에 대해서 they already have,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여기서 이거는 원숭이들을 얘기하는 거야. 대시 하나 당연히 생략이겠죠? 그래서 원숭이들이 가지고 있는 돌을 주면은 그 이제 저기 뭐야, 오이 조각을 주는 거야. 자, 그러면 얘가 문장 주어요. 그래서 if절이 끝났어요. They will happily eat the cucumber. 그들은 행복하게 그 오이들을 먹을 거다. If however, 그러나 if you give one monkey grapes, 너가 한 원숭이에게 포도를 준다면, 이것도 사형식이지. 그 대신에, 자, 그래서 grapes 후치 수식 돼야지. Being universally preferred, 보편적으로 being pp 선호되어지는 포도야. 이럴 때 prefer 다음에 to가 나오면 이 to는 뭐뭐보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이보다는 보편적으로 선호되는 포도. 이거를 한 원숭이에게 주면 the monkey, 그 원숭이. 자, 얘가 문장 주어예요. That is still receiving, 여전히 오이를 받고 있는 3이라 그럴게. 이거는 will begin to throw them back, 그것들을 타동사하고 부사 사이 들어가야 돼. 대명사 목적어는 그것들을 실험자에게 되던지기 시작할 것이다. 여기서의 them은 뭐야? 이거는 오이를 얘기하는 거지. 자, even though 한 명에게, 그러니까 원숭이 하나에게는 포도를 주고 하나는 그 오이를 주면 오이를 받은 애가 던져버린다는 얘기야. Even though she's still getting paid. 자, is getting paid. 여기는 get pp.
수동태를 쓴 거죠. 그러니까 이 구조는 be being pp랑 똑같아. 그래서 현재 진행 수동태. 여기서 이 she도 원숭이를 뜻하는 거야. 자, 그 원숭이가 여전히, 그 다음에 이거는 paid가 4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받다. 똑같은 양을, 이거는 DO, 똑같은 양을 노력에 대해서 of sourcing rock, 돌을 모으다. 돌을 모으는 것에 대해 똑같은 양, 그 노력에 대해서 그 오이 계속 줬던 거. 자, 할지라도 그리고 그래서 and so 그래서 her particular situation, 자, 그 원숭이의 특정한 상황이, 여기는 S1이라고 표시해 주는 게 낫겠다. has not changed, 바뀌지 않았을지라도. Even though 여기서 끝난 거야. The comparison to another, 다른 것으로 다른 것의 그 비교가 makes the situation unfair. 그 상황을 공정하지 않게 만든다. Furthermore, 더욱이 she is now willing to abandon all gain. 이제는 기꺼이 포기하려고 한다. 모든 이득을, 얻음을. 그게 뭐야? 오이, 그들, 그것들 자체를. To communicate her displeasure. 그녀의 화남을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to the experimenter. 그 실험자에게. 그러니까 나 열받았어. 이거지. 그러니까 던져버리잖아. According to the passage, 글에 따르면 if the capuchin monkey realized, 자, 카푸친 원숭이가 깨달은다면 뭐를? 불공정. 그러니까 뭐 2번이나 4번 들어가야 되겠네. 자, 여기는 나온 건 없으니까. 자, 그냥 말로 읽어줄게요. 자, 불공정함을 in reward, 보상에서의 불공정함. Compared to another monkey, 다른 원숭이에 비교하여 한다 그러면은 그 원숭이는 she will her reward, 그 보상을 뭐 어떻게 버려? 던져버린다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공유하다가 아니라 거부해 버릴 것이다. To express her feeling, 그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about the treatment, 대우에 대한 despite getting exactly the same reward as before, 이전과 똑같은 보상을 정확하게 받을지라도. 여기까지.